2와 7로 끝나는 날이면 어김없이 서는 봉화 5일장. 마침 제가 간 날이 장날이더라고요.
산골이다 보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농사신 것들을 이 장날 되면 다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예, 하시고 그러시나 봐요.
요즘엔 보기 힘들지만 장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주전부리죠. 뻥튀기.
아, 지금 여기 보니까요. 보니까 뭐 붕어빵, 호떡, 떡볶이, 아, 시장 장 보러 왔다가 진짜 그냥 지나갈 수 없는 그런 길거리 음식들이 쫙 있네요. 야, 네, 안녕하세요.
3종 세트.
와, 역시 봉화다운 약간 매콤한, 아.
깊은 산골답게 봉화엔 정말 산.